안녕하세요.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KA4 카니발 구인승 차량이고요. 작업은 모빌하임 바닥을 보여드릴 거예요. 모빌하임 바닥은 이렇게 좀 빗살 무늬라고 해야 되나? 요런 무늬로 돼 있고, 여기 뒤에 sinking 시트까지 꼼꼼하게 잘 돼 있잖아요. 조수석도 일단 시트 올리기 전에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매트 뽕까지, 매트 고리까지 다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다 살려드리고, 요 무늬가, 이 스테치가 그 미싱이 아닌 그 고주파로 찍은 거라서 물이 흡수가 되질 않아요, 여기는. 그래서 일반 프리미엄 바닥보다는 조금 더 관리하기가 좀 더 쉬우실 거예요. 자, 한번 물을 한번 뿌려 볼게요. 전번처럼 이렇게 물을 뿌리면 요, 어, 물이 흐른다. 요 스테치 안으로 물이 스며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고여 있어요. 고주파로 찍은 거라서. 그래서 그래서 그냥 휴지를 쓱 닦으면 간단하게 치울 수 있습니다. 요게 모빌하임 바닥이고요. 이제 시트 전부 다 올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모빌하임 바닥 작업 모두 완료됐습니다. 시트 전부 다 올렸고요. 이제 요런 느낌이에요. 모빌하임은 이제 요런 느낌이고, 뒤에 sinking 시트 커버도 이렇게 깔아드리고요. 자, 운전석 뒤쪽에도 이렇게 작업이 다 잘 돼 있습니다. 모빌하임 바닥 색상은 총 여섯 가지 정도 있어요. 여섯 가지 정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제이리무진 평택점에서는 일반 모노륨하고 프리미엄 바닥, 그리고 모빌하임, 이렇게 종류가 있으니까 차주분께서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서 예약해 주시면 작업은 가능하시고요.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작업 시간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소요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기아자동차 케이에이포 카니발 군인생 차량이었고요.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